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리수문 중간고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수리수문 중간고사. 제가 처음에 강의할 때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죠. 근데 제가 보니까 수리수문 강의계획서 보니까 중간고사가 되어 있네요. 오류입니다. 오류. 왜냐면은 이게 수업이 맨 처음에 저로 개설이 되어 있지 않고요. 중간에 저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중간에 바뀌어가지고 강의 계획서가 제가 올려놓은 게 아닙니다. 계획서가 변경이 되는 거죠. 그죠? 왜냐면은 강의가 변경이 됐기 때문에, 강의 변경으로 인해서. 그래서 중간고사 없습니다. 중간고사가 없어요. 그리고 저희가 대체 공휴일 때문에 수업이 조금 많이 안 됐죠. 그래서 이게 보강이 있습니다. 보강이 보면 저희가 출석 시스템 보면 여러분들한테도 있는지 모르겠어요. 출석을 보면은 수리수문을 보면은 자, 이게 저희 수업 일정이에요. 자, 이때도 휴일이었고요. 이때 휴일이었고요. 이때 다 대체 공휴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보충 수업을 보면은 9월 20일 날 건 12월 13일 날 하게 되어 있고요. 10월 4일 거는 12월 9일, 10월 11일 거는 12월 10일 날 이렇게 수업이 되어 있고, 이때 출석을 체크하게끔 되어 있어요. 지금은 예를 들면은 4일 이때 출석 체크가 안 됩니다. 보충으로 들어가서 그 날짜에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학교에서 지정한 날에 보충 수업을 할 겁니다. 대체 휴일 강의는 보충 수업인데 언제냐면 지정 날짜에. 어? 아이고, 어떻게 된 거지? 아, 네. 지정 날짜. 여러분들한테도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혹시 안 돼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자, 12월 13, 12월 순서대로 하면 12월 9, 12월 10, 12월 13 이때 수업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즉 뭐냐면은 중간고사가 끝나고 퀴즈도 봐야 되고요. 퀴즈 보고 수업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진 다음에 기말고사를 보게 되는 이런 과정이 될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강의 계획서상에 제 최초에 제가 연 게 아니기 때문에 중간고사가 있었는데 강의가 변경됐기 때문에 중간고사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꼭 확인해 주시고요. 대체 공휴일 때 한 수업들은 보충 수업, 학교에서 지정된 날짜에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중간고사 기간에는 없으니까 다른 과목들 중간고사 잘 보시고요. 중간고사 끝난 다음에 저랑 계획대로 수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중간고사 여러분들이 문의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요 간단하게 안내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